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시월 이십일일자 말씀입니다. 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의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예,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바벨론 제국을 공격하고 파괴하는 그런 페르시아 제국, 바사 제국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음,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 유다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유다가 멸망하고, 어, 바벨론에 가서 칠십 년을 살아라 이야기할 때에 사람들은 다 예레미야를, 음, 친바벨론주의자, 반민족주의자, 아, 이렇게 매국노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바벨론에 대해서도 선포할 때에 바벨론의 멸망을 아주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십칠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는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그 다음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 왕의 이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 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예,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하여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예, 유다가 자신의 고향으로 회복되어서 돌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용서라고 하는 말씀을 쓰셨습니다. 그러니까 음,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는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하나님의 어떠함이 에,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바른 관계에서 있지 아니한 어떤 것이 유대 나라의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상처가 되고 또 그것이 불이익이 되고 하나님의 불이익이 되고 하나님의 어떠한 권리의 권한의 침해가 되었기 때문에 용서한다는 말씀을 쓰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한 것을 침해하거나 하나님의 권한이나 권리를 침해하거나 하나님께 상처를 드린 것은 없는지 스스로 질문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냥 전능한 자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은 권리도 침해받지 아니하시고 상처도 받지 아니하시고 뭐 무슨 목석처럼 나무 조각처럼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시고 음, 그래서 사람처럼 기뻐하시고 슬퍼하시고 사랑하시고 미워하신다고 하는 것을 생각한다면 음, 사람들이 그렇지 않겠죠. 그러나 사람처럼 에, 우둔하거나 편벽지지 아니하고 전능하신 지혜와 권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음, 사람하고는 완전히 동일하게 표현할 수 없지만은 그 인격으로 말미암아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들어 쓰시다가 또는 바벨론을 들어 쓰시다가 이제는 바사제국을 들어서 바벨론을 멸하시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어, 친바벨론파 혹은 반민족주의자 매국노라고 불렀는데 예레미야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할 뿐이었죠. 우리 한국으로 쳐서 보겠습니다. 음, 제가 한 달 달포 전인가 음, 백영희 목사님이란 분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우리나라가 휴전되었을 때에 미군을 나가면 안 됩니다. 미군 철수 반대합니다라고 한국교회가 다 운동을 벌일 때에 음, 신문에, 동아일보인가 신문에 한 면을 사서 그 당시 돈으로 큰 돈이었겠죠. 에, 그 광고를 냈어요. 미군 철수 반대 운동은 비성경적, 비신앙적인 것입니다. 음, 우리의 안전은 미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데 있습니다. 라는 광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사람들이 어, 그 백영희 목사, 백영희 전도사였죠. 백영희 전도사에 대해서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 음, 혹은 어, 어, 혹은 공산주의자가 아닌가, 어, 어, 혹은 저 사람은 신앙인이 아닌 것이 아닌가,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음. 그런데 예, 지금도 그것은 똑같다. 오늘날에도 대한민국에는 친미파, 친일파, 친중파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구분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게 묻는다면 다 쓸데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중국을 <clears throat> 십칠 세기까지는 중국이 세계에서 제일 큰 지디피를 가지고 있는 나라였다고 합니다. 중국을 들어 사용하시다가 십팔 세기에는 영국을 들어서 사용하시다가 또 십구 세기 말부터는 미국을 들어 사용하시다가 또 다시 이제 일본과 중국의 시대가 오는 듯 했지만 미국하고 싸움이 심하죠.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인도로 패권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인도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십사억의 인구를 가졌다고 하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 모르죠. 근데 그것은 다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수디엄소와 같은 것입니다.
쓰다가 버릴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친미파다, 친일파다, 친중파다, 친인도파다, 그런 일들이 다 쓸데가 없고 하나님이 무엇을 들어 쓰신다면 잠시 들어 쓰시다가 또 새로운 것을 들어 쓰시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부합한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 일이 사람의 생각과 매우 다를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이재철 목사님이라는 분이 유튜브에 그 강론, 설교라고 하긴 그렇고 무슨 강의 비슷하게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이 대포를 쏘셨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너무도 시적절한 말씀이라고 봅니다. 제가 어떻게 공유할 수 있으면은 저 우리 밴드를 통해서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방법을 아직 잘 모르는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느냐? 사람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 원하시느냐? 그것 아니죠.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말고 하나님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이들이 되길 힘써야 하겠습니다. 저는 가끔 그런 예화를 사용하는데요. 옛날에 동네에서 전교 일 등을 하는 부모가 있으면 그 부모는 천천히 골목을 걸어갑니다. 사람들하고 다 인사하고. 왜 그럴까요? 아유, 어, 어떻게 자식을 그렇게 잘 뒀소? 어, 하면서 그런 얘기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바꿔서 한국말로는 민심이 천심이다 그런 말 있죠. 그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덕된 생활을 하면 사람들이 야, 나도 저 사람 믿는 하나님 믿어볼까? 하나님 믿는 게 좋은 일인가 보다. 예수님 믿는 게 좋은 일인가 보다. 그러할 텐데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하겠죠. 우리의 관념들을 좀 새롭게 하여서 나는 하나님께 상처 드린 것은 없는가? 하나님의 권한을, 권리를 침해한 것은 없는가? 질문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과 사랑의 연합을 가는 그 자리가 참된 예배와 제사 드리는 자리입니다.
잠시 들어 쓰다 버리는 것 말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자리로 들어가야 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다시 돌아온 고토에서 또다시 쫓겨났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또다시 쫓겨났습니다. 그것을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이 페르시아 제국에 멸망한다고 하는 말씀의 연장선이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로 다시 고토로 회복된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살펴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부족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온데, 시대를 따라 변하는, 또 이 환경 속에서 명멸하는 역사 속에 있는 수염소들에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질문하게 하시고 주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굳게 붙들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전진하는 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시며 인도하심을 구하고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